안녕하세요. 남산 듣는 유튜브의 진행자 디지털 라운지의 박지혜 인사드립니다. 12월 3일은 소비자의 날인데요. 대부분의 국가들이 1962년 3월 15일 당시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케네디가 소비자 보호에 관한 특별 교서를 발표하면서 소비자의 4대 권리를 선언한 날을 기념해 매년 3월 15일을 소비자 권리의 날로 정해서 기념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1979년 12월 3일 소비자 보호법이 국회에서 통과되어 이날을 소비자 보호의 날로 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2000년에는 소비자 보호의 날에서 명칭이 소비자의 날로 바뀌게 되는데, 이는 소비자가 단지 보호의 대상이 아니라 사회에서 적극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주체적인 역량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였다고 하는데요. 정보화의 진전이나 유전자 조작 식품 등의 환경 문제에서는 소비자가 공공기관이나 단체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거라고 합니다. 이런 소비자 운동의 역할을 알리기 위해서 소비자의 날에는 토론회, 세미나 같은 다양한 행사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번 주는 겨울을 알리는 곡 중에서 선곡했는데요. 첫 번째 곡입니다. 유다빈 밴드의 오늘은 잠에 들 거예요. 그러면 메인코너 사서가 들려주는 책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눌 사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산도서관 디지털 라운지 사서 안수빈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본격적인 대화에 앞서 오늘 이야기 나눌 책에 관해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마이클 투히그, 클라리사 옹 작가님의 불안한 완벽주의자를 위한 책입니다. 마이클 투히그 작가님은 유타 주립대학교 심리학부 교수이신데요. 위스콘신 대학교에서 응용행동 분석학을 전공했고 네바다 주립대학교에서 임상심리학 박사학위를 받으셨습니다. 주 연구 분야는 불안장애, 틱장애와 발모광을 포함한 강박장애 연구라고 하는데요. 유타 주립대학교에서 수용전념 치료 연구 그룹의 책임자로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7권의 책을 출간하셨다고 합니다.
공동 저자인 클라리사 옹 작가님은 보스턴대학교 불안장애센터 연구원으로 유타주립대학교 임상 상담 심리학 박사학위를 받았고 하버드 의과대학 맥린 병원에서 임상 인턴십을 마치셨다고 합니다. 주 연구 분야는 수용전념 치료, 과정 기반 치료, 강박장애, 완벽주의 등이 있는데요. 삶이 휘둘리는 경험을 한 이후 이론이 아닌 실제 삶에서 완벽주의 치료법을 적용하기 위해 이 책을 쓰셨다고 합니다.
책의 프롤로그에 따르면 이 책이 나오게 된 배경에는 클라리사 옹 작가님의 개인적 관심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작가님의 과거는 완벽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과정이었다고 합니다. 마침내 거머쥘 성공이 내가 잃은 모든 것을 보상할 거라 믿으며 완벽주의가 삶을 뭉텅이째 잠식하는 것을 보고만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작가님 자신의 불완전함을 전보다 잘 받아들이게 되었는데도 두려움과 불안감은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완벽주의가 가끔씩 작가님의 행동을 결정하도록 허용한다고 하는데요. 그럴 때마다 남보다 뛰어나고 싶은 욕망을 외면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새삼 놀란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가님은 완벽주의를 버린다는 것은 일을 망쳤어도 견딜 수 있는 것이며 자신이 인간임을 허락하는 것이라고, 완벽주의가 요구하는 기준을 다른 방식으로 바라보고 불가피한 삶의 복잡성을 즐기는 법을 여전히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 책을 선정한 이유는 완벽주의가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기에 유익한 완벽주의와 유해한 완벽주의를 구별하고 유해한 완벽주의로 인한 불안에 대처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있어서인데요. 책을 끝까지 읽은 후 책에서 알려주는 대로 삶의 가치와 우선순위를 재설정하고 책을 읽은 후 반응과 생각을 적어본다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은 크게 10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1장 완벽주의, 언제나 지는 게임. 2장 성공을 향해 나아간다는 착각. 3장 두려움을 다루는 법. 4장 완벽하지 않은 나로 살아간다는 것. 5장 자기 비판의 현실. 6장 가치를 설정해야 하는 이유. 7장 인생은 결과가 아닌 과정이다. 8장 자기 친절의 쓸모. 9장 실패를 책임지는 방법. 10장 선택할 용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순서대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수민 사서님은 어떤 내용이 인상적이었을까요?
네, 저는 적응적 완벽주의와 부적응적 완벽주의를 설명하는 2장 성공을 향해 나아간다는 착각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완벽주의는 넓은 의미로는 높은 기준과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일컫는다고 하는데요. 보통 과잉 성취자를 완벽주의의 전형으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완벽주의는 과잉 성취보다 다소 복잡하며 다양한 양상을 띠는데요.
놀랍게도 흰색과 아이보리색 중 하나를 결정하지 못해 한 달째 페인트 칠을 방치하는 이웃. 일이 계획했던 대로 풀리지 않으면 넋이 나가는 친구. 작업실에서 긴 시간 일하는데도 아무것도 창작하지 못하는 예술가. 이들 모두가 완벽주의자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완벽주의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적응적 완벽주의와 부적응적 완벽주의로 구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적응적 완벽주의자는 보람있고 의미 있는 성취를 위해 노력하는 유형을 말하는데요. 그들의 성취는 스스로가 생각하는 행복, 삶의 만족, 성실성과 같은 긍정적인 결과물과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고도로 생산적이지만 탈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부적응적 완벽주의는 특징이 무엇일까요? 자기 비판, 비현실적으로 높은 기준에 대한 집요한 추구, 기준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의 고통, 도달했을 때의 불만족 등이 있는데요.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도달했을 때의 불만족이 잘 이해가 안 됐는데 뒤에 나오는 내용이기는 하지만 목표에 도달할 경우 목표를 너무 낮게 잡아서, 즉 목표가 쉬워서 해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만 들어봐도 부적응적 완벽주의자가 우울, 강박장애, 섭식장애, 불안장애 같은 심리상태가 수반되는 일이 놀랍지 않게 들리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와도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막상 일을 끝내도 실망하게 되고 또 기준이 너무 높을 경우 완전히 압도당한 나머지 한 걸음 떼는 것조차 힘들 수도 있는데 이런 상황을 모르는 사람의 눈에는 의욕이 없는 사람, 게으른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적응적 완벽주의와 부적응적 완벽주의에는 세 가지 차이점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적응적 완벽주의와 부적응적 완벽주의는 노력하게 만드는 동기가 다릅니다. 적응적 완벽주의는 바람직한 결과에 다가가는 것이 동기라면 부적응적 완벽주의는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를 피하는 것이 동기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주어진 과제를 기한 내에 반드시 끝내는 행위의 동기가 의미 있는 일을 해냈다는 데서 오는 만족감이라면 적응적 완벽주의자겠지만 상사로부터 부정적인 평가를 받는 것을 피하기 위한다면 부적응적 완벽주의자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적응적 완벽주의는 과정 중심인 반면 부적응적 완벽주의는 결과 중심적인데요. 책의 뒷부분에서도 과정의 중요성에 대해 등장하지만 과정과 결과의 차이는 중요하다고 합니다. 행동의 결과보다 행동 자체와 행동하는 방식, 즉 과정이 더 많은 통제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과정에 집중하게 되면 일 자체의 즐거움을 느끼고 더 잘해야 한다는 부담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되기에 비로소 자기 자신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차이점은 기준을 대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야망을 이루지 못했을 때도 자신에게 너그럽다면 적응적 완벽주의자일 확률이 높은데요. 높은 기준과 편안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기준이 삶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때는 존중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무시하는데요. 그래서 목표를 높게 세우지만 설령 목표를 달성하지 못해도 노력한 것에 만족할 수 있고, 즉 일을 망쳤어도 스스로에게 좀 더 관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반대로 부적응적 완벽주의자의 경우 자신이 세운 기준에 유연하지 않고 그 기준에 도달하는지 여부에 따라 스스로의 가치가 결정되기에 실패는 견딜 수 없는 일이며 엄청난 수치심과 죄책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부적응적 완벽주의자의 대표적 특징으로는 혹독한 자기 비판, 원칙과 기준에 대한 지나친 엄수, 지극히 주관적인 기준을 꼽을 수 있는데요. 이 지극히 주관적인 기준 때문에 목표를 달성해도 만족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더 빨리 끝낼 수도 있었기에 기한을 맞춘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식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책에서는 부적응적 완벽주의로 인한 고통, 회피, 헛된 노력을 바꿔야 한다고 합니다.
저는 부적응적 완벽주의의 특징 중 하나를 해결할 수 있는 5장 자기 비판의 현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 자신을 설명하는 수식어. 예를 들어 불안한, 우울한, 단정한, 착한, 성실한, 똑똑한 이런 단어들은 우리의 행동은 물론이거니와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규정한다는 게 문제인데요. 이렇게 나를 설명하는 수식어, 즉 꼬리표를 떼어내면 무엇이 남을까요? 아마 나를 설명하는 수식어대로 증명할 필요가 없으니 홀가분한 기분이 들 수 있는데요. 앞으로 다른 선택을 하기 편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수식어를 넘어 자신 자체를 완전히 놓으면 어떨까요? 일관성 있는 자아에 집착하지 말고 그것이 머물거나 흘러가는 것을 관찰하면 관점의 변화가 생긴다고 하는데요. 관점이 달라질 때 나와 꼬리표와의 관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본다면 더 많은 가능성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설명을 자기 비판에 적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 비판과 관련된 꼬리표를 책에서는 자제력이 없어, 항상 불안해, 생각이 너무 많아, 외톨이야, 다들 내가 무능하다고 생각해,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을 거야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기 비판을 진실로 받아들인다면 앞서 설명한 꼬리표의 위력을 지니게 되는데요. 자기 비판은 너무 서서히 삶을 갉아먹어서 삶이 왜곡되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자기 비판의 영향력을 되짚어 볼수록 삶에서 얼마나 많은 부분이 자기 비판에 소모되었는지 깨닫게 된다고 하는데요. 나는 하찮은 존재라는 말을 믿음으로써 자기 비판에게 삶의 경계를 설정할 권한을 줘버렸기 때문입니다.
자기 비판이 때로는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자기 비판으로 동기부여를 하지 않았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책에 따르면 심리치료사들은 자기 비판이 성공에 반드시 필요한 연료라는 신화를 단호하게 부정한다고 합니다. 자기 비판을 통한 동기부여 방식을 우리가 아끼는 사람에게 적용한다면 어떨까요? 여동생에게 너는 가치 없는 존재라고 말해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자신이 하는 일이 쉴 새 없이 채찍질하는 자기 비판의 결과라면 애초에 내가 그 일을 얼마나 좋아하는지부터 다시 점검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요. 자기 비판 외에 다른 방식, 즉 주체적으로 일을 해결하는 기분이 어떤 것인지 느껴봐야 한다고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앞서 2장의 내용을 이야기할 때 등장한 과정에 관한 내용이 7장 인생은 결과가 아닌 과정이다에서 좀 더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결과의 좋고 나쁨에만 집중하면 과정을 놓치게 됩니다. 하지만 결과에 어떻게 도달하느냐는 중요한 문제인데요. 앞서도 언급했듯이 지금 하는 일을 통해 무엇을 얻을 것인지와 그로 인해 벌어지는 상황보다 그 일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더 많은 통제권이 있다고 합니다. 책에서는 등산을 예로 들고 있는데 2시간 내로 등산을 끝내겠다는 목표보다 자연과 교감하겠다는 목표를 달성하기 더 쉽다고 합니다. 산에서 발목을 접지를 수도 있고 야생동물을 만날 수도 있는 등 우리의 통제권을 벗어난 변수는 항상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과정이냐 결과이냐의 문제는 곧 주의 혹은 지향의 문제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주의를 어디에 두냐의 문제라고 하는데요. 인간의 주의력이 무한하다면 문제될 일이 없겠으나 주의력의 한계가 있고 매 순간 어떤 것에 주의를 기울이면 어쩔 수 없이 다른 것에서 주의를 거두게 되기에 결국 주의력을 관리한다는 것은 무엇에 집중하고 무엇을 놓칠지 의도적으로 선택하는 것을 뜻한다고 합니다. 주의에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은 정해져 있기에 그 에너지를 어디에 쓸지 우선순위를 정해야 하는데요. 지금 바로 지난 한 주 동안 나의 가치에 주의를 집중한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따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가치에 주의를 집중하는 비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주의를 집중하는 것도 기술이기 때문인데요. 책에서는 이해를 돕기 위해 호흡 명상을 이야기합니다. 호흡 명상은 기본적으로 호흡에 주의를 집중하는 것인데요. 주의가 흐트러지면 바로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 된다고 합니다.
호흡 명상을 통해 습득하고자 하는 기술은 호흡에 주의를 집중하는 것이 아닌 어쩔 수 없이 다른 곳으로 흘러가는 주의를 다시 호흡으로 되돌리는 것인데요. 의식과 주의를 되돌리는 능력은 걱정을 다스릴 때 특히 유용하다고 합니다. 걱정이야말로 완벽주의의 가장 큰 특징으로 걱정하고 있음을 알아차렸다고 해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알지 못하면 걱정에서 헤어나올 수 없다고 하는데요. 의식적으로 주의를 집중할 대상을 선택할 수 있다면 걱정과 재앙화에서 훨씬 쉽게 자신을 분리할 수 있게 됩니다. 책에서는 주의력에는 한 단계가 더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인지의 인지, 메타인지라고 합니다. 즉, 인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아무 생각 없이 생각들을 믿어버리는 대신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인간이기에 끊임없이 주의는 분산될 수밖에 없으므로 인지하지 못하는 순간을 인지하려고 연습할수록 주의력의 고삐가 풀리는 순간을 알아차리기 쉽다고 합니다. 메타인지 능력이 향상되면 주의를 지금 이곳으로, 내가 원하는 상황으로 가져오는 것인데요. 이러면 주의력 주도권을 회복하여 나의 뜻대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앞서 이야기한 결과가 아닌 과정을 선택하는 것과 연관지어 이야기하면 현재에 머물기로 선택하는 능력을 기르면 결과보다 과정을 중요하게 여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과정에 집중하라는 조언은 다소 거부감이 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 건 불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책에서 과정을 중시하라고 이토록 강조하는 이유는 통제권 밖에 있는 결과를 통제하고 싶은 욕구에서 벗어나게 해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 수 없지만 타인을 사랑과 연민으로 대할 수는 있습니다. 아이들이 바르게 행동하도록 만들기는 어려울 수 있어도 인내심을 가지고 아이들을 대할 수는 있는데요. 목표를 추구하는 과정이 아닌 노력의 결과에만 집중하면 항상 무언가를 뒤쫓는 기분이 들고 과거 또는 미래의 주의가 갇혀 현재를 시야에서 놓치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삶이 일어나는 유일한 공간이라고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책에 따르면 우리가 주의를 집중해야 할 대상은 자기 자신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자신의 건강과 행복인데요. 그래서 8장 자기 친절의 쓸모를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자기 친절이란 인간의 행복을 보존하고 보호하며 강화하는 행동 범주라고 합니다. 자기 친절의 핵심은 잘 자고 잘 먹고 운동해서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뇌가 호기심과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심장이 사회적 유대와 자기 존중의 경계 안에서 고동치게 하는 것인데요. 이것들은 삶의 질의 필수 요건이라고 합니다. 자기 친절은 완벽주의와 마찬가지로 어떤 행동의 기능이나 목적에 의해 규정되기 때문에 자신을 돌보는 행동이라면 무엇이든 자기 친절로 간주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완벽주의의 관점에서는 단순히 스스로에게 실수를 허용하는 것이 자기 친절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상사에게 보낼 이메일의 인사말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 1시간 넘도록 고민했다면 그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보내버리는 것이 자기 친절이라고 하는데요. 일상 속 사소한 자기 친절의 행동이 중요한 이유는 더 쉽게, 더 자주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기 친절의 가장 큰 장애물을 책에서는 내가 그런 친절을 누릴 자격이 없다고 믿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기 친절은 일종의 특별 대우라 훌륭한 일을 성취했을 때만 누릴 수 있다는 잘못된 믿음을 갖기 쉽다고 하는데요. 즉 앞서 설명한 자기 비판의 해독제가 자기 친절인데 자기 비판이 자기 친절을 가로막고 있는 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친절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전제되어야 한다는데요. 자기 비판적인 생각에 휩쓸리지 않고 그 흐름을 관찰하는 것. 친절을 누릴 자격이 없다는 불편한 느낌과 거리를 두는 것. 도움이 되지 않는 꼬리표들로부터 자신을 분리시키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기 친절의 장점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기 친절의 장점에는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 생산적으로 일할 수 있다. 진정성 있는 인간관계가 가능해진다 등이 있는데요. 책에서는 자기 친절을 연습하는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자신의 현재 상태를 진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진단은 책을 직접 읽으면서 해볼 수 있습니다. 완벽주의에 효율적으로 대처하는 것은 완벽주의에 굴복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합니다. 완벽주의의 유혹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책에 나온 내용들을 끊임없이 연습 또 연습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습관을 들이는 건 사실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끊임없이 실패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다음번에 기회가 찾아왔을 때 가치에 부합되는 행동을 선택하면 된다고 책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코너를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수빈 사서님, 오늘 남산 듣는 유튜브를 방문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완벽주의에서 벗어나 주체적인 삶을 살기 위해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좋았습니다.
네, 다음에도 방송을 진행하는 저희와 듣는 여러분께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책을 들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코너의 마지막을 알리는 음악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수빈 사서님, 혹시 준비해 오신 곡이 있으실까요?
이번 주에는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곡 중에서 찾아봤는데요. 박효신의 눈의 꽃으로 정해봤습니다.
그러면 수빈 사서님이 선곡해 주신 박효신의 눈의 꽃 들으면서 이번 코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남산 듣는 유튜브를 마칠 시간입니다. 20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를 정도로 순식간에 흘러갔는데요. 마무리 코너로 여러분께 그림책 한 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코리나 루켄 작가님의 그림책 아름다운 실수인데요. 이 책은 경쾌한 글과 아름다운 그림을 통해서 작은 실수가 어떻게 최고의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씨앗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작가님은 5살짜리 딸이 무언가를 그리다가 고칠 수 없는 실수로 눈물을 흘리며 종이를 땅에 던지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아파 오래 기억 속에 담아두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아이들이 그림을 그리거나 사물을 변형시키는 과정을 보면서 실수가 갖는 힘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품에 작은 얼룩, 점, 알 수 없는 물체를 접목시킨 후 그것들을 예기치 못한 방식으로 변형시켜 독자가 그림책 속을 여행하도록 하는데요. 가장 큰 실수조차도 가장 위대한 아이디어의 원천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어 책을 읽는 우리에게 우리 자신이 미완의 작품임을 알게 합니다. 그림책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실수는 시작이기도 해요. 이 책과 함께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아름답고 의미 있다고 자신을 위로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이하이 성시경의 골목길 함께 들으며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남산도서관 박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